사탄의 인형 2부입니다. 첫키 <목소리> 사건 이후 앤디의 엄마는 사람들에게 인형이 살아 움직인다는 얘기를 했다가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됐고 앤디는 보호 조치되고 있었습니다. <목소리> 형사들은 과학자들을 동원해 첫키 인형을 되살리고 있었는데 <목소리> 인형이 완성되자 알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목소리> 한편 앤디를 보호하던 보호소에선 앤디 엄마의 치료가 끝날 때까지 임시로 맡아줄 위탁부모를 구했습니다 위탁부모와 함께 잠시 지낼 집으로 오게 된 앤디 그 집엔 카일이라는 여자도 얹혀 살고 있었습니다 앤디는 자신의 방을 뒤지다 척키와 똑같이 생긴 인형을 발견합니다 이 인형의 이름은 토미였습니다. 한편 형사는 척키 인형을 차에 태우고 이동하고 있었는데. Oh, Jesus. Well, okay. What do you want? 척키는 엔디의 몸을 뺏기 위해 어디론가 가라고 지시합니다. Now, 척키는 원하는 곳에 도착하자마자 형사를 죽여버립니다. You dead. 곧장 앤디가 있는 집으로 찾아왔는데 토미가 척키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You i d i 척키는 토미를 두들겨 패고 묻어버립니다. 다음날 아침 척키가 토미인 척 앉아있었는데 이번엔 건전 t 가들어 y 었 o 니다 그날 밤 척키는 앤디를 묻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하는데. <목소리> 카일이 창문을 통해 앤디의 방으로 넘어왔습니다. <목소리> It's Chucky, look out. Shut up, you a k e 척키는 지하실로 던져졌고 코피가 흐르고 있었는데 인형의 몸에서 사람이 돼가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앤디가 등교를 하자 척키가 뒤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척키는 엔디의 이름이 적힌 학습지에 낙서를 하고 있습니다. Very very good and promise to tell no lies then you will become a real live boy. I want those desks sticking stand before anyone who 앤디는 척키 때문에 학교에 혼자 남게 됐고, 선생님은 척키를 창고에 가둬버립니다. 소리를 듣고 교실로 돌아온 선생님. 집으로 도망간 앤디는 척키를 죽이기 위해 전기톱을 가지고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그때 필이 등장하고 처키가 발을 걸어버리는데 <목소리> 위탁부모와 카일은 앤디의 짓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카일은 아직 샐러드에 있어요. Don't let him get you too. 카일은 앤디의 말에 척키 인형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네를 타고 있었는데 흙속에 묻혀있던 토미 인형을 발견하게 되고 척키는 <놀람> <놀람> 쓰레기통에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집으로 들어가 보는데 위탁 부모는 묶여 있었고. Bitch, you h r me. 척키는 카이를 이용해 앤디를 보호하고 있는 보호소로 찾아가는데. 카일은 급브레이크를 밟아 <립 så rails> 첫 휠을 날려 버립니다. 확인 사살을 하려 했지만 실패해 버립니다. 보우소로 찾아간 카일은 척키를 안고 있었는데. What's going on here? You did this, didn't you? He d i d i t Get into my office. Don't give me that. Amazing, isn't it? <웃음> <웃음> Come on. Okay, sport. We're gonna have a little game of Chucky says. 도망에 실패한 엔디는 처키와 함께 트럭으로 올라타고 <laughs> 처키와 엔디는 인형 공장으로 숨어 들어가 주문을 외우는데 주문이 먹히지 않습니다. 척키는 부러진 팔을 개조해 무기로 만들고 앤디를 찾아 나섭니다. 척키가 뒤에서 습격하려했지만 카일에 의해 실패하게 되고, 척키는 <목소리> 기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척키는 기괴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고 상반신은 없었습니다. 그때 카일이 매달려 있던 남자에게 맞고 기절해 버립니다. 척키는 엔디를 공격하려다 팔이 봉인돼 버리고 엔디는 척키에게 뜨거운 액체를 쏟아 부어 버립니다. 아! 죽은 줄 알았던 척키는 아직도 살아 있었는데. <laughs> 카일은 척키의 입 속에 공기 호스를 집어 넣었고 척키의 머리가 폭발해 버립니다. <laughs> 그렇게 카일과 앤디는 척키를 물리치고 공장을 무사히 빠져나오게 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laughs> We'll you